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119편 49절로 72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자를 여러 가지 이유로 조롱합니다. 그러나 참된 사람살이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서 나오며 하나님 말씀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사랑하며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새 힘과 위로와 기쁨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삶의 비밀을 모르고 사는 사람은 비록 주일마다 꼬박꼬박 예배에 참석한다 할지라도 참으로 불쌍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분깃으로 삼는 사람은 그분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힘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일을 자신의 소중한 재산으로 여깁니다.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의 뜻을 이해하여 배우게 되므로 고난마저도 유익이 됩니다. 그러기에 시인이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의 수많은 보물보다도 더 소중하다고 고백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72절입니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말씀처럼 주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천천 금은보다 좋게 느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말씀을 소중히 다루게 하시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삶이 늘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는 것도 좋고 듣는 것도 좋고 말씀 따라 사는 것도 우리의 즐거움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